일부 상임위라도 복귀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지혜 기자입니다.
통합당은 그동안 남북관계가 막연한 기대와 환상으로 추진되어 왔다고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남북관계 문제가 일단은 다 허구였다고 하는 사실이 입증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외교관, 장성 출신과 탈북민 의원 중심으로 꾸린 자체 특위를 이틀째 가동했습니다. 안보특위는 정부 보고를 받겠다며 오늘 통일부, 국방부 장관을 불렀는데 국방위는 취소되고 통일부 장관은 사의를 표명하면서 면담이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국회가 정상화되기 전이라도 정부는 야당에게 직접 현안을 설명하고 필요한 자료를 제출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특위는 정부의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추진 반대와 한미연합훈련 실시, 그리고 주변 사 강과의 협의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다는 지적과 함께 상임위에 복귀하자는 당내 의견도 나왔습니다. 사선 김기현 의원은 상임위에서 더 치열하게 싸워야 한다. 또 삼선 장제원 의원은 대북 문제를 담당하는 국방위, 외통위는 가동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사퇴 의사를 밝힌 주호영 원내대표가 사흘째 칩거 중이어서 통합당의 국회 참여는 당분간 어려울 것이란 관측이 많습니다. KBS 뉴스 신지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
최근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이른바 갭 투자가 확산하고 있는 청주가 정부의 부동산 규제 지역에 포함됐습니다.
대출 비율을 조정해 갭 투자를 차단하겠다는 게 정부 규제의 핵심입니다. 보도에 구병회 기자입니다.
정부가 청주 도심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규제 지역은 청주 동단위 지역과 오창읍, 오송읍입니다. 내수읍과 청주 면단위 지역은 제외됐습니다. 정부는 청주의 경우 대전, 세종 등 인근 지역보다 집값이 싼 상태에서 개발 호재가 발표되면서 집값이 단기간 급등해 규제 지역에 포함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대책은 주택담보대출 규제 강화와 양도세 중과, 분양권 전매 제한 등 갭 투자를 막는 방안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미비하다고 판단이 되면 저희들은 언제든지 다양한 제도적 대처 방안들을 마련해서 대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정 효력 발생 시기는 십구 일로 곧바로 규제가 시행됩니다.
투자가 적기 때문에 좀 가치가 좀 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고 있고요. 또 긍정적인 면을 보면 아파트 값이 안 올라가면 또 집 없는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구매하기가 더 쉬워진다는 얘기죠.
시장을 마이너스로 이끌 정도의 약세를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청주 지역도 이제 단기적으로 시장이 안정되는 효과 정도지 약세 쪽으로 바로 전환될 것 같진 않아요.
전국 최장기 미분양 관리 지역이면서 동시에 투기 규제 지역이 된 청주. 이번 조치가 청주 지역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구병희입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투자 기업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투자 규모에 따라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하거나 부지 가격의 일 퍼센트 수준의 가격으로 임대할 예정입니다. 또 외국 기업은 투자 금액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오늘 서울 우리 옛돌 박물관에서 외국 기업협회 육십 개 회원사 대표들을 만나 충북의 투자 환경을 설명하고 적극적인 투자를 요청했습니다. 남북 협력의 상징이었던 개성 남북연락사무소 폭파 소식은 충북 지역 사회에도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슬픔과 좌절, 긴장과 분노, 그리고 비통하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각계 목소리를 최승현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함경남도 북청이 고향인 여든여섯 살 이대석 할아버지. 육이오 전쟁 당시 전북 전주까지 피난을 간 이후 고향 땅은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 채 청주에 정착했습니다. 북에 있는 가족과 연락이 끊긴 지 팔십 년이 지나 이제는 얼굴조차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 편지 한 장이라도 나눌 수 있을까? 평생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만 개성에서 전해진 폭파 소식에 충격과 슬픔이 밀려옵니다.
누님들은 못 만나더라도 그 조카 되는 사람들은 이제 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기대감은 좀 있었지. 연락이라도 닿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은 항상 그 가지고 있지만서도 뭐 어디 그렇게 빨리 되겠어요, 통일이.
충북 업체로는 유일하게 이천칠 년에 개성공단에 입주했던 자화전자. 현지 근로자 천여 명을 고용해 휴대전화 부품 등을 생산했지만 이천십육 년 핵실험 이후 개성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북한의 개성공단 폐쇄, 추방 결정으로 고가의 장비와 원재료 등은 현재까지 그대로 개성에 묶여 있습니다. 이번 폭파 사태에 대해 업체 관계자는 이천십육 년 이후 현재까지 별다른 진전이 없었던 상태라면서 말을 아꼈습니다. 이천일 년과 이천오 년 북한 개성공단과 남포시에 묘목 육만여 그루를 지원했던 옥천의 묘목 생산 농민들도 이번 사태에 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지난해 한반도 평화기류와 더불어 충북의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한 남북교류 확대를 위해 해마다 묘목 이십삼만 그루를 북한에 지원하기로 한 상황. 하지만 일 년도 안 돼 남북관계가 급속도로 얼어붙으면서 계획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작년에 한 것을 올해 시행을 할 수도 있었어요, 사실은. 어, 서로 이제 그 기후가 좋으면은. 근데 지금 이런 사태가 일어나니까 이게 올해가 될지 내년이 될지 내후년이 될지 이게 참 저희들도 답답할 노릇입니다.
충격적인 폭파 소식에 충북 각계는 한반도 평화의 불씨가 아예 꺼져버린 것은 아닐까 우려하면서 남북 양측의 상호 노력과 신뢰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승현입니다.
세종 하이텍고 교사 한 명이 대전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오늘 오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가운데 충청북도 교육청이 해당 학교의 충북 지역 거주자를 파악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에 따르면 하이텍고 교직원 중 열한 명이 청주 흥덕구와 상당구 등에 거주하고 있고 학생 이백육십여 명 가운데 백삼십 명도 청주 등 충북 지역 거주자로 파악됐습니다. 대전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최근 청주를 다녀간 것으로 확인되면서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홈페이지에 이동 동선을 공개했습니다. 대전 쉰다섯 번째 확진자는 지난 십사일 청주시 남일면에 있는 기도원과 식당을 방문한 뒤 두 시간여 만에 세종시 자택으로 귀가했으며 이 과정에서 여섯 명이 접촉한 것으로 확인돼 진단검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전 남편 살인죄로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고유정에게 검찰이 항소심에서 다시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고유정은 여전히 전 남편 살인은 우발적이었고 의붓아들은 죽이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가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편 살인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고유정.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일 심 재판부가 무죄로 판단했던 의붓아들 살인 혐의에 집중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만 네 살 아동이 잠결에 눌려 사망한 사례가 없는 데다 돌연사했을 가능성도 없다며 고의적 타살이 분명하다는 겁니다. 또 범행 동기는 의붓아들만 챙기는 현 남편에 대한 복수심이었는데 의붓아들이 숨진 뒤 현 남편이 자신을 가족으로 대하자 가정을 유지하려는 목적에 전 남편을 살해한 것으로 봤습니다. 검찰은 두 사건이 고유정의 계획적인 연쇄살인인데다 아직도 반성하지 않고 있다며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가중적인 요소가 어, 인정이 돼서 결국 극단적 인명경시 살인으로서 어떤 피고인에 대해서 사형이 인정돼야 됨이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고유정은 최후 진술에서 자신은 절대 의붓아들을 죽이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남편 살해도 성폭행에 따른 우발적 범행일 뿐인데다 사체 훼손도 현 남편의 비난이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죄를 뒤집어 쓰게 되면 남겨진 자기 아들이 현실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며 재판부가 용기를 내 판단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검찰이 일 심과 마찬가지로 사형을 구형한 가운데 항소심 재판부는 다음 달 십오 일 선고 공판을 열고 고 씨의 형량을 결정합니다. KBS 뉴스 김가람입니다.
미세먼지 주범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도 이제 단속 대상이 됩니다. 청주시가 구월부터 운행을 제한하고 위반하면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정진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는 구월부터 청주 지역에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질 경우 노후차 운행이 전면 제한됩니다. 운행 제한 대상은 이른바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으로 이천오 년 십이월 이전 배출가스 허용 기준으로 제작된 경유차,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이전에 생산된 휘발유와 엘피지 차량입니다. 이를 위해 청주시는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을 단속할 수 있는 카메라를 곳곳에 설치해놨습니다. 차량 통행이 잦은 도심, 그리고 청주 나들목 등 외곽까지 모두 열여섯 곳에 스무 대가 설치됐습니다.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 때 오 등급 차량을 운행하다 적발되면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중고로 판매가 가능한 판매를 하고 안 그러면 이제 폐차를 하고 목돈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다시 중고차를 구입할 예정입니다.
노란색 번호판을 단 영업용 차량, 그리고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보훈 대상자 차량 등은 예외입니다. 또 오 등급 차량이라도 매연 저감 장치를 달면 단속에서 제외됩니다. 차량 구조적인 이유로 저감 장치를 달 수 없는 경우 제작사에서 장착 불가 확인서를 받아 청주시에 제출하면 내년 유월 말까지 단속이 유예됩니다.
자동차 배출가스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가 저희 청주시 미세먼지 발생 원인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고농도 미세먼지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 오 등급 배출가스 그 차량을, 노후 차량의 운행을 제한함으로써 미세먼지가 이제 저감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자신의 차가 단속 대상인지 알고 싶다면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하루 만에 충주와 제천에서 과수화상병 발병 농가 여덟 곳이 추가되면서 충북 지역 피해 농가는 모두 사백구십 곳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삼 일 이후 새로 추가되는 확진 농가 수는 줄고 있고 충북 이외 지역에선 사흘 연속 신규 발병이 없는 상태입니다. 충북에서는 방제 명령이 내려진 이백이십구 점 오 헥타르 가운데 절반가량인 백십일 점 오 헥타르의 매몰이 완료됐습니다. 단양의 대표적인 특산물 가운데 하나인 마늘 수확이 시작됐는데요. 작황이 좋지 않은 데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소비까지 줄어 값이 떨어져서 농민들의 걱정이 크다고 합니다. 함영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랙터가 흙먼지를 내며 움직이자 땅속 마늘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난해 가을에 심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자란 단양 마늘입니다. 수확의 기쁨도 잠시, 농민은 벌써부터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지난 봄 냉해로 작황이 예년 같지 않은 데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소비가 줄면서 판로조차 찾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머지 판로가, 나머지 판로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아니면 마늘 가격도 어떻게 날 것이냐, 이게 문제래요.
특히 올해는 본격적인 수확기 이전부터 활발했던 이른바 밭대기 거래도 뚝 끊기면서 농민들은 정부가 나서 적정한 수매 가격에 사들이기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오천 원 정도로 결정이 나지 않겠나 좀 그렇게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생산비에도 많이 못 미치는 그런 그 수매 가격인데.
비상이 걸리긴 단양군도 마찬가지입니다. 농협을 통한 마늘 수매량을 늘리고 홈쇼핑과 직판 행사는 물론 공무원과 지역 기업체를 중심으로 마늘 판매 운동을 벌여 소비 촉진 확산에 나설 계획입니다.
홈쇼핑을 통해서도 판매를 할 생각으로 있고, 예, 관내 기업체에도 마늘 팔아주기 운동을 좀 할 거고, 예, 전 공무원도 그 단양 마늘 팔아주기 운동을 전개를 할 계획으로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냉해에 따른 작황 부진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가격 하락까지 마늘 재배 농가의 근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함영구입니다.
충북엔 오늘 순서입니다. 충주와 제천 등의 사과밭에서 화상병이 빠르게 번지고 있는데요. 충주시가 현재 상황을 재난으로 보고 확산 방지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영동군은 고령 주민에게 급식비를 제공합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황주양 기자가 전합니다.
유례없는 과수화상병 확산세로 전국 시군 가운데 현재까지 피해 규모가 가장 큰 충주시. 충주시는 현재 상황이 사실상 사회적 재난이라고 규정하고 확산 저지에 나섰습니다. 화상병 종합대책기구를 구성해 확진 판정을 받은 사과나무 매몰과 보상금 집행 등 피해 농민 지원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피해 농민을 위한 농업안정기금 지원, 과수산업 안정화 기금 조성, 대체작목 선정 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정부에는 폐원 보상금 개선, 생계 안정비용 확대, 과수시설 감가상각비 보전 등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오십사 헥타르가 발생을 하였는데 올해 그 다섯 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추가 예산 확보가 필요한데요. 정부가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도록 돼 있고요. 도와 시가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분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영동군이 육십오 세 이상 주민 만 오천여 명에게 십만 원의 급식비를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제공합니다. 영동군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과 상인 등을 돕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비는 모두 십오억 원으로 최근 집행하지 못한 경로당 가사도우미 지원 예산과 예비비 등으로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급식비를 지원받으려면 오는 이십이일부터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진천군이 농사와 집안일을 병행하는 여성 농어업인에게 문화복지비를 지원하는 행복바우처 사업을 합니다. 지원 대상은 농지 소유 면적이 오만 제곱미터 미만인 만 이십 세 이상 칠십삼 세 미만의 여성 농어업인입니다. 이들에게는 미용실과 안경원, 음식점, 영화관 등 스물아홉 개 업종에서 한 해 십팔만 원까지 쓸 수 있는 카드 바우처가 제공됩니다. 대상자는 다음 달 칠 일까지 거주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KBS 뉴스 황주양입니다.
충청북도의회 산업경제위원회가 청남대에 설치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동상 철거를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지난 십오일 충청북도 전직 대통령 기념사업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전직 대통령 기념사업의 범위와 기념사업 제외 기준, 기념사업 추진위원회의 구성 등의 내용이 담긴 조례안은 오는 이십이일까지 의견 수렴을 마친 뒤 다음 달 칠일 개회하는 제삼백팔십삼 회 도의회 임시회 안건으로 상정될 예정입니다. 충북도의회는 지난달 동상 철거 근거로 제시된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이 동상 철거의 직접적인 근거가 될 수 없어 조례 제정을 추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사십 년까지 추진할 정부의 오 차 국토종합계획에 대한 충북 지역 의견을 모으는 공청회가 충청북도 등의 주관으로 내일과 모레 열립니다. 공청회는 이틀 동안 오전, 오후 네 차례로 나눠 권역별로 진행되며 각각 증평군립도서관과 충주시청, 청주시 도시재생허브센터와 충북도립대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청회를 통해 마련된 보고서는 각종 심의를 거쳐 국토교통부에 제출되며 충청북도의 장기 발전 전략으로 활용됩니다. 충북시민사회연대회의는 청주시와 청주시의회가 대전시 하수처리장 이전 문제에 적극 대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연대회의는 오늘 성명서를 통해 대전시가 청주시 현도면 인접지역에 하수처리장 이전을 추진해 현도면 주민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도 청주시와 의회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전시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존 하수처리장과 분뇨처리장을 통합한 하루 구백육십오 톤 규모의 하수처리장을 청주시 현도면과 인접한 대전시 금고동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고 이재학 피디 사태 충북대책위원회는 오늘 씨제이비 청주방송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두영 의장의 소송 제기는 진상조사 보고서 공개를 요구하는 대책위의 활동을 위축시키기 위한 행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김준태의 얼굴이 들어간 티셔츠를 입어서 화제입니다. 승리를 부르는 믿음의 티셔츠, 문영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포수를 향한 스트레일리의 애정이 드러나는 김준태 티셔츠입니다. 김준태의 표정을 보고 스트레일리가 직접 주문 제작했습니다.
Oh, my friend here is very, very serious, hardworking individual. It's fun to see him smile. We hadn't seen him smile, so we made this T-shirt, and when we showed it to him, we got him to smile. That was